네, 애경케미칼 주주님들 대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애경케미칼은 저희가 이날도 수익 내고 나왔고요. 이날 종가에도 다시 재매수하자라고 해서 다음날 어, 갭 뜨면 먹으려고 했는데 갭 뜬 것보다 주가 상승하고 떨어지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 약 수익 보고 나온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오늘 또 어제 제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어제 애경산업 보면서 애경케미칼도 같이 봤는데요. 어제 애경산업 이렇게 보면서 오늘도 애경산업 좀 어, 급등했죠. 제가 애경산업도 아침에 요거까지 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애경케미칼도 같이 보자. 사실 어제 애경케미칼을 <laughs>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가 아 잘못 찍어서 애경산업을 영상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애경산업 저는 원래 그냥 차트 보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그냥 해석을 해버리거든요. 애경, 애경산업도 그냥 어제 차트 보자마자 바로바로 해석해서 그냥 매수해서 들어가서 오늘 수익 보고 나왔고요. 애경케미칼도 지금 어제 영상 찍으려다가 어 아무튼 애경케미칼에 대한 영상을 어제 못 남겨갖고 애경케미칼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종가에 매수하시라 라고 문자 남겨드렸고요. 그래서 오늘 수익을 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이 자리에서 만 이천구백 원에서 매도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가까지 지켜볼 거예요. 중간에 다시 한번 재매수할 겁니다. 보통 요즘에는 주가가 어떤 식으로 많이 흐르냐면 이렇게 보시면 분봉으로 올게요. 자, 아침에 이렇게 쭉 싸줬던 애들이 주가를 쭉 빼요. 뺀 다음에 한 요 구간부터 횡보하다가 올려요. 그래서 이 구간 또는 지금 제가 보시면 이렇게 자, 주가가 만난 자리. 자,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고점, 고점과 저점이 만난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 또는 여기 만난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만 천팔백오십 원, 만 천구백 원 구간에서 주가가 눌렀다가 횡보하는지 요걸 좀 볼 겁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예를 들면 최근에 뭐가 있었죠? 어제 다날 보시면 다날, 아이고, 다날도 보면 주가가 오전에 자, 이런 식으로 상승, 아이고, 여기 보면 이렇게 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하다가 주가 어디까지 빼냐? 자, 저점과 고점이 만나는 구간을 만들었던 요, 요 자리네. 한 요 정도 볼게요. 요 저점과 고점이 만나는 구간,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다. 여기 윗꼬리 달면서 이 저점과 고점이 만나는 구간. 자, 볼게요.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뺐다가 다시 한번 또 올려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오전에 상승했던 애들이 주가를 빼는 척하면서 횡보하다가 올려버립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애경케미칼도 제가 오전에 계속 지켜볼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날처럼 주가를 빼는 듯 하다가 여기서 횡보가 나오잖아요. 횡보가 나오면 주가 반등할 때 우리 다시 한번 제 매수 타점 잡고 대응을 할 겁니다. 만약에 주가가 이대로 빠져버리면 종가에 매수 타점을 잡고 또 한번 종가 매수를 해서 다음날 갭을 노려볼 거예요. 일단은 일단 갭이 안 뜰 수도 있다. 근데 왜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 요거 팁인데 아 먼저 아직 구독 안 했죠. 네, 저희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가까지 봐야 되는데 아, 아직 아홉 시까지밖에 안 떴잖아요. 만약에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왔잖아요. 종가에. 그리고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남겨 이렇게 끝났잖아요. 이 자리에서 요, 요 구간에서. 그러면 요거 종가 매수 또 할 겁니다. 왜 종가 매수를 해요?
외국인이 매수 들어오면 다음날 아침에 매수세 들어오면서 갭 띄우고 팔아서 넘겨요. 얘네들 특성이 그래요. 모든 종목이 그런 게 아니고 수급이 들어왔던 종목들은 외국인 때문에 주가가 뛰었던 애들은 외국인이 오전에 장 오전에 뭐한다? 갭 뛰어서 주가 그냥 던져버립니다. 네. 그래서 그런 형태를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음, 외국인 투자자 일단 들어오는지 그거까지 체크를 좀 해볼 예정입니다. 그거 체크하고 주가 오면 뛰어서 매수할 거다. 어, 주가 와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이렇게 여기 요 구간에서 네, 만약에 만 천 원 구간, 만 천 원은 아니고 만 이천 원 밑으로 주가 빠진 다음에 그럼 윗꼬리잖아요. 그 다음에 외국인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하면 우리는 종가에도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게 아니면 지금 일단 주가 만약에 오늘 외국인도 매도세라는 상태에서 지금 윗꼬리 남겼잖아요. 그럼 안 들어갈 거예요. 안 들어가고 주가 이렇게 눌리잖아요. 눌리면 여기가 또 하나의 뭐예요? 다 지워야 되겠다. 헷갈리지 않게. 자, 여기가 또 하나의 뭐예요? 눌림 타점이 됩니다. 요 자리가. 자, 요 자리가 눌림 타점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래요? 주가가 여기까지 빠지면 여기서 종가에 매수하는 거고, 주가 그냥 이 상태로 끝난다? 만약에 이 상태로 외국인도 하고 뭐 끝난다라고 하면 요거 다음날 이렇게 튀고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는 자리를 노릴 겁니다. 왜? 저는 네, 눌림 타점 전문이기 때문에 요렇게 될 수 있겠죠. 오늘 만약에 종가가 요렇게 끝나면 종가 매수는 안 합니다. 알았죠? 요렇게 끝나면 종가 매수는 안 하고 어떻게 끝나면 한다? 요런 식으로 끝나면 요런 식으로 요런 양, 요런 윗꼬리 음봉이, 윗꼬리 양봉이 여기에 출현을 하면 요렇게 이해되시죠? 그럼 여기서 우린 종가 매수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장중에도 요거 제가 분봉상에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분봉상의 주가가 흐름이 여기서 횡보 치다가 돌파가 나와주면, 위로 상승이 나와주면 뭐한다? 매수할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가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저희, 저 문자는 무슨 얘기냐면, 자, 제가 구독에 진심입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무슨 혜택을 드릴 수 있, 있는 게 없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생각한 게 뭐냐? 바로 제가 제일 잘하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을 미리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익절 타점도 미리 문자로 드-, 보내드리는 겁니다. 만 이천구백 원, 아까 익절한 가격, 잠깐 만 이천구백 원, 팔백 원이었나 구백 원이었나? 네, 요 가격 만 이천구백 원 맞네요. 전고라인. 네, 여기 전고라인에서 우리는 익절 대응을 했죠. 뭐 요, 저는 항상 꼭지점은 못 맞춰요. 꼭지점까지는 못 먹습니다. 그러나 네, 전고라인에서 저는 일단 익절, 절반을 익절하든 전부 익절하든 익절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제 관심 종목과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을 실시간으로 장중에 지금 오전 일곱 시 칠월 이일 오전 열 시 십 분입니다. 이거는 주말에도 영상 올려서 어, 주가 흐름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자, 열 시 십 분입니다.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개해놨는데 다만 카톡은 보내시면 안 됩니다. 카톡은 제가 답장을 못 보내요. 답장 보내면 네, 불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전화번호로 네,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지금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만 명 달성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가 뭐냐. 제 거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별 신호기 혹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다 보이시죠? 자, 노란색 별 신호기 요거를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거 제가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확대해서 보면 자, 노란색 별 신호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는 반등하죠. 주가 반등하고 주가 반등하고 주가 반등합니다. 여기서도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또 중심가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자, 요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유튜버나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백만 원 또는 그 이상의 가격을 받고 판매하는 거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거 사용법 먼저 알려드리고 설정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 저는 무조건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삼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거 원칙으로 하시고 일 차 매수 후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이상 주가가 하락하면 이 차 매수 진행을 합니다. 똑같이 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삼 차 매수 진행하는데 웬만하면 이 차 매수 안에 네, 수익으로 끝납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자, 얘도 보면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 해서 팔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죠. 그리고 얘도 여기서 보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얘도 여기서 보면 네, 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죠. 잠깐만요. 애경케미칼 잠시만요. 문자 하나 보내고 올게요. 네, 문자 하나 보내고 왔습니다. 뭔 얘기냐면 지금 애경케미칼 제가 아까 중, 뭐냐 분봉상에 얘기했잖아요. 주가 횡보하다가 반등하면 다시 재매수하겠다라고 했죠. 재매수 사인 지금 나갔습니다. 네, 재매수 사인 만 이천오백십 원에 재매수 사인 나갔고요. 만 이천오백십 원. 요거 한번 지켜볼게요. 분봉상에 한번 보자. 어, 여기 돌파 나오니까 만 이천오백십 원에 이렇게 어, 매수 사인 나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수 사인을 제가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요 가격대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제가 어디까지 설명했지? 어, 요거 제가 별표 신호기 드린다고 했잖아요. 요것도 보시면 그냥 오십 퍼센트 가고요. 여기서도 네, 팔 퍼센트 가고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빠졌을 때 이 차 매수하면 중심가 여기잖아요. 중심가에서 여기서만 팔 퍼센트 갔죠. 여기서만 또 십이 퍼센트 갔습니다. 예를 들면 천만 원, 천만 원 매수를 했어. 그러면 내가 여기서 팔 퍼센트면 팔이 십육, 백육십만 원 버는 거예요. 여기선 십 퍼센트 갔으니까 이백만 원 버는 거고, 이해되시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 갔고, 이해되시죠? 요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거 설정법 알려드릴 테니까 자, 지금 저를 한번 집중해 보세요. 자, 차트 보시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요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지표명이 따다다닥 나오죠. 그럼 이 지표명, 이 지표명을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팝업창이 하나 뜰 겁니다. 팝업창 안에 네, 수식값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이 수식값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식값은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으면 제 위에 개인 핸드폰 번호 아까 똑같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우리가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고 어, 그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니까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잠깐만요. 매도해야 되겠다. 이거 단타 치려는 건 아닌데 호가 모양이 이상해서 잠깐만요. 이게 아, 집중이 안 되네. 영상 녹화분이. 자, 여기 잠깐만요. 제가 이게 원래 주가가 상승해야 되는데 맞는데 잠깐만 분봉 한번 볼게요. 분봉 보면 전고 라인에서 잠깐 흔드는 자리, 자리니까 요거 우리 잠깐만 요거 잠깐만요. 문자 하나 보고, 보내고 올게요. 본전 오면 그냥 본전에서 약, 어, 이탈하라고 문자 보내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문자 보내고 왔습니다. 네, 한 대략 한 삼십 초 정도 걸렸네. 네, 자, 요거 하던 거 마저 할게요. 자, 보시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네, 어, 이렇게 하면 마음 편하지. 네, 어, 익절하실 분들 익절하시고 본전에서 수익 보실 분들, 본전에까지 기다리실 분들 기다리시고 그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이런 거는. 자, 자, 보시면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있죠. 여기 보시면 지표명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네, 아, 제가 여기까지 얘기했죠. 네, 그러면 제가 요거 문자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저한테 신호라고 문자 보내셨으면 문자 이렇게 갈 거예요. 위에 전화번호 첫 번째 매집포착, 네, 두 번째 지표명, 그리고 세 번째 지표값 이렇게 갈 건데, 자, 여기 지표명 있죠? 지표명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클릭하시게 되면 팝업창이 이렇게 뜰 거예요. 팝업창이 뜨고 나면 수식값이 있습니다. 수식값 여기다가 입력하시게 되면 네, 수식값 입력하시게 되면 저랑 똑같이 이렇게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장중에 이거, 어, 요거 뭐냐, 호가 보면서 차트 보면서 이거 영상 찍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제가 어, 영상의 흐름이 껄끄럽지 못할 수 있거든요. 부드럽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 영상은 다 그럴 거예요. 왜? 저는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는요. 네, 요거는 네, 코스피, 코스닥 전 종목 다 가능합니다. 정말 좋아요. 요거 제가 지금 유일하게 쓰고 있는 보조지표 딱 하나거든요. 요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코스피, 코스닥 중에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가 있죠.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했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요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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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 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 일, 사월 삼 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애경케미칼 돌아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경케미칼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주가 위치는 이건 좀 지워야 되겠다. 이거 지우고, 자, 지금 주가 위치가 뭐냐면, 자, 보세요. 앞전에 있는 전고에 있는 매물대 보이시나요? 요 매물대, 요 매물대, 이 매물대의 중심가를 딱 터치해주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라인이다. 이 터치, 앞전에서 얘가 터치하기 때문에 얘는 목표가, 아, 목표가 얘기하기 싫은데 만 오천 원까지 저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왜? 보시면 앞전에 있는 이 매물대, 이 매물대 라인 있죠. 이 매물대의 중심가를 얘가 터치를 했어요. 앞전에 있는 봉이 터치를 했고 지금 얘가 그 봉을 뚫어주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 본다? 네, 만 오천 원 구간까지 주가는 전고의 매물대, 전고 매물대까지 주가는 터치하러 갈 거다. 아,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목표가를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아, 일단 이렇게 됐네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다? 제가 지금 요거를 계속해서 재매수하려는 관점이 뭐냐면 만 오천 원이라는 목표가를 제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애경케미칼을 주시하면서 뭐한다? 매수가를 계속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재매수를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 위로 갈 자리가 아직 이만큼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런 거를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실력은 믿, 믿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저와 함께 제 개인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실 분들은 네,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관심 종목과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네, 구독 보내셔서 네, 매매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바닥에서 나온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 자, 요 신호 검색기도 제가 지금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고 했죠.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지금 네 보시면, 아이고 시계를 올려놨네. 자, 지금 시간 보시면 호가는 어떻게 돼 있다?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 중에 있고요. 저는 네, 저는 미래를 갔다 온 사람이 아닙니다. 제 미래를 갔다 온 사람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지금 저는 주가 매매를 하고 있다. 여기서 제가 반등이 나오면 무조건 매수한다고 했죠. 매수 사인 보냈고 여기서 본전에서 본전에서 뭐 한다? 네, 탈출하셔라. 그 전까지는 한번 좀 더 지켜보자. 왜? 목표가가 위까지 올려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여기서 힘을 잃고 매도세가 만약에 빠, 어, 여기서 보시면 전 계속 이거 보고 있거든요. 매도세가 만약에 지금 계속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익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좀 더 정신이 없네요. 요거 좀 지켜보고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